이번엔 백드라이브로 올려봐요.
예.
백드라이브로 준비, 저기. 둘, 셋 잡으시고 그냥 느낌으로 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자, 둘, 셋 자기가 말해, 자기 걸 말해야 돼요.
둘, 셋.
네, 그렇죠. 저기.
둘, 셋.
음. 저기.
둘, 셋.
음. 저기.
둘, 셋.
나이스. 저기.
둘, 셋.
좀 늦었네.
예.
자, 갖고 가는 거 유지하고 머릿속으로 둘, 셋, 그렇죠.
둘, 셋.
끝까지. 커트할거 뭐이고 고민하지 말고 그냥 갖고 가는 거야, 끝까지 마음 먹고.
둘, 셋.
그렇죠. 자, 도전해보고 너무 무리 아니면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 예. 둘, 셋.
그렇죠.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예. 둘, 셋.
나이스.
둘, 셋.
음.
둘, 셋.
음.
둘, 셋.
음. 포핸드 마무리까지 해봐요.
둘, 셋.
아, 낮다 하체 내리고.
예.
음, 생각이 위에. 둘, 셋 잡아주고.
둘, 셋.
높다 위, 위. 또 내려갔어요. 무조건 내리기 시작했는데.
아, 그러네.
<laughs> 끝났게 지금. 이거 보셔야 돼.
예. 예.
예. 자, 둘, 셋 잡고. 자, 봐요 한번.
둘, 셋.
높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일단 기다려야죠.
예.
내리려 되면 참아야지.
예.
음. 둘, 셋 잡고요. 자, 봐요.
둘, 셋.
높잖아. 거기서. 그렇지. 한번 잡아야지.
예. 둘, 셋.
아까 그렇죠. 순간 내려가고 하체를.
예. 둘, 셋. 둘, 셋.
그렇죠. 하체를 좀 구분하셔봐.
예.
높, 높으면 하체를 많이 안 해도 돼요.
둘, 셋.
그냥 위에서 바로 치면 된다는 소리예요.
예.
네. 나중에 하체만 더 떨구면 되고 팔은 비슷하게 내려가지만. 여기 둘, 셋.
둘, 셋.
응? 그렇죠.
둘, 셋.
방금 잘했는데 하체.
예.
그 느낌. 하체를 더 과하게 쓰면서 내려갈 건지 덜 쓰고 그냥 위에서 쳐볼 건지.
둘, 셋.
그렇죠. 이렇게.
예.
오히려 뜬 볼은 그냥 짧은 박자로 빨리빨리 쳐버린다는 소리예요.
셋.
뜨면 그냥 둘, 셋, 둘, 셋! 바로 쳐버려야 돼요.
예.
네. 좀 기다렸다가.
예.
하체 영역까지 갈 필요가 없는데. 자, 떴다.
둘, 셋.
어떻게 해요? 둘, 셋! 그냥 빨리 나가버린다고.
예.
네. 그 서브 괜찮아. 해줄 맞네, 보니까.
예.
아, 저 잡혀 이제. 좀 단단해져, 시야. 서브.
둘, 셋.
그렇죠. 그렇죠. 누가 쉽게 팍 건들지 않고 내가 그리고.
셋. 셋.
음. 자, 둘, 셋 준비하고.
다음 볼도 잡고. 자, 보고 보고요.
둘, 셋. 네.
양쪽 드릴게요.
네.
자, 누구 준비. 여기 둘, 셋, 여기 또 많이 갔다 올라가있어요.
둘, 셋. 네.
괜찮아. 순간 높이. 내려가는 속도 참고. 여기요. 둘, 셋, 여기요. 위, 둘. 그렇죠. 이렇게.
네. 둘, 셋.
둘, 셋. 보세요. 오, 방금 잘 참았네.
네.
잘 참았어. 이제 높이를 봐보세요. 민볼. 자, 둘, 셋 준비. 민볼 봐요.
둘, 셋. 둘, 셋.
그렇죠. 맞춰서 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내리지 말라는 소리예요.
네.
민볼을 한 번에 다 내리면 소중이 안 되잖아요.
네. 네.
뭔가 내가 일 층, 어, 이 층 한 번 더 가보고 더 내려오면 삼 층 가란 소리예요.
네. 네. 네.
본인도 삼 층 해놓고 있으면 일 층은 못 잡잖아.
음.
그런 식이잖아요.
네.
섣불리 빨리, 빨리 판단하면 안 되죠.
네.
네. 공간을 연결해서 잡아야 된다고, 시간차로. 공 날아오는 시간을 보고요. 봐봐요. 여기 딱! 그렇죠. 순간적으로.
네.
한 번에 빼란 소리요. 더 보고 있다가 차라리.
네.
서두르지 말라는 소리 빼는 거예요. 자, 서두 빼려고 하지 마요. 빼려고 하지 마요, 아직.
둘,
좀 이따 공이 점점 생겨도 되잖아.
네.
늦게 출발하고 빨리 갔다고 하는 게 실력이에요. 빨리 먼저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네.
예, 예. 어? 늦게 출발하고 빨리. 누구든지요. 어, 빨리 가면 누구든지 다 돼. 자, 늦게 출발하고 빨리 툭툭, 더 보고, 툭 팍!
둘, 셋. 셋.
중심 빨리 써보라는 거예요.
네.
오히려. 자, 둘, 셋. 자, 둘, 셋, 자.
둘, 셋.
응, 나이스, 나이스.
아, 예.
실수는 하면 돼요. 사람이 실수는 아니. 둘, 셋, 자, 보고, 둘, 셋.
둘, 셋.
그렇지, 이렇게. 여기요. 둘, 셋. 자, 보고 있다가 계산을 해, 계산을.
음.
또 계산해야 돼.
네.
무조건 치지 말고. 아직 빼지 마.
둘, 셋.
빼도 계산해요.
둘,
오케이, 방금 좋다, 오히려. 자, 올리고 다음 볼 계산해야 돼요.
둘, 셋.
무조건 치지 말고 둘. 그렇죠, 위에서. 웬만하면 타점을 못 해야 된다는 소리요.
네.
민볼인데 왜 타점을 치려고 합니까?
둘, 셋.
높아요, 타점. 그렇죠.
음.
이제 그쪽에서 높은 데서 긁을 줄 알아야 돼, 대신 또. 때리는 게 아니라 높은 헤드를 긁어야 돼. 팍! 예.
네.
헤드감을 여기를 팍 긁어야 돼, 위를. 근데 이렇게 때리면 안 된다고요.
네. 네.
한 개지, 그것이.
네.
자, 둘, 셋 잡아주고, 헤드를 팍, 아무래도 빨리 팍 긁어 가란 말이에요.
둘, 셋. 네.
늘어지지 말고.
네.
자, 둘 잡아요. 둘, 셋. 자, 보고 타점.
둘, 셋.
그렇죠.
음. 어.
여기, 여기, 그렇죠. 자, 삼 부 잡고, 응, 삼 부 잘 잡네, 그래도.
둘, 셋,
백으로 오면 결방향, 그렇죠.
둘, 셋,
방향 생각 나죠? 알죠? 바로 오면 본인한테 역방향이죠. 역회전으로 가죠, 이렇게.
네,
그것도 이해하셔야 된다고요. 백은 감을 수 있는 방향이고, 화는 열어야 한다고요. 여는 방향, 본인이 열면서 치든가, 당기면서 강제적으로 당기든가 두 개를 결정해야 한다고요, 확실히.
둘, 셋,
그렇죠. 이렇게 확실히 당기든가. 두 가지 방향이.
둘, 셋,
여기 손방향, 저쪽으로는 자기 이펙트가 이쪽으로 하면 역방향으로 치면 된다고요. 회전을 다시 바꾼다는 거죠, 공격적으로. 백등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손방향이죠? 이쪽이. 결이 돈다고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저쪽 열어쳐봐요. 열어치면 약간 역방향으로 약간 열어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손에 결감은 없다는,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네,
결감이 좀 강제적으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지금.
네,
예. 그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 둘 중에 치는 느낌이 틀려요.
네,
그렇죠. 손방향은 좀 당기는 맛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훨씬 이쪽으로 하면 여기는 뭔가 좀 브레이크를 강제적으로 바꿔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소리가, 느낌이 그렇게 포도 다시 해봐요.
네,
이쪽으로 할 때 결이 훨씬 더 이뻐야 돼요. 손에서 싹 이렇게.
음,
저기는 뭔가 강제적으로 한번 내가 당겨서 뽑아버리는 느낌이 나죠. 팍! 이렇게. 그거를 신경 안 쓰면 실수 많이 납니다.
네,
두 가지 차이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본인 어디에 칠 거에 따라서 그렇죠. 그 터치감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턱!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네. 강제성이 좀 있어야 된다고요.
네,
방금 같은 경우에는. 백도 두 가지. 결대로 갈 건지, 터치감은 강제성으로 갈 건지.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치면서. 그렇죠.
음,
아, 파괴 만들죠, 이렇게. 오히려 결을 살려야 돼요. 회전결을 살려야 돼요, 치면서. 탁! 그렇죠. 여기, 툭. 그렇죠. 여기, 치는 순간 떠올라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개가. 어, 포 두 개, 백 두 개. 이제 결까지 생각해야 돼, 느낌을. 어, 어떻게 하면서 어떻게 할 건지. 그렇죠. 망설여면 늦어요.
네,
얼른 그 짧은 공간에 어디를 치고 어떻게 쳐야 돼요? 그렇죠. 음. 똑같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디를 치고 어디, 어떻게 쳐야 돼요, 느낌을.
네,
음. 둘 잡으시고 쳐봐요. 자, 자, 둘. 그렇죠.
아이고,
둘, 그렇죠.
셋.
아니, 좀 늦은 결이 좀 틀린다.
네.
자, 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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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여기 가실까요?
네.
네.
아, 땀나네.
그래. 그게 좀 집중하니까 이제 초구를 집중해야죠.
네. 네. 지금 이걸 해야 돼.
예. 거기를 이제 또 디테일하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불을 보면서 확실히 잡아치는 거하고 그냥 마무리 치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 틀려요. 틀려요. 아, 상대가 봐도 틀려요.
예.
둘 안 잡아치잖아요.
예.
편해, 편하게 와.
예.